지난 시간까지 칠 회에 걸쳐 자기소개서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번 시간부터는 삼 회에 걸쳐 면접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 마련해 보았는데요. 오늘은 첫 번째 시간으로 샘폴여자고등학교 이승복 선생님을 자리에 모시고 서류 기반 면접 대비 방법에 대해 이야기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알찬 정보지기 교사 이승복입니다.
선생님, 서류 기반 면접이라는 것이 무엇인지 먼저 말씀해 주시겠어요?
서류 기반 면접은 서류 확인 면접이라고도 하는데요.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서류를 통해 확인한 지원자의 역량을 재확인하기 위해 치르는 면접을 서류 기반 면접이라고 합니다.
음, 학생이 제출한 서류를 바탕으로 실시하는 면접이 서류 기반 면접이군요. 그러면 학생들이 제출한 서류에는 어떤 것들이 있나요?
예, 학생부 종합전형의 경우 일반적으로 학교생활기록부와 자기소개서를 대학에 제출합니다. 또한 일부 대학의 경우에는 교사 추천서도 제출합니다.
아, 그럼 음, 면접에는 학교생활기록부, 자기소개서, 그리고 교사 추천서 이 모두를 활용하는 건가요?
음, 교사 추천서의 경우에는 학생을 이해하는 자료로만 활용을 하고 면접에 직접 활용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학교생활기록부와 자기소개서는 면접에서 활용됩니다.
음, 서류 기반 면접에서는 어떤 것들을 질문하나요?
서류 기반 면접은 서류 평가의 연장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서류 평가를 통해 확인했던 지원자의 학업 역량, 전공적 합성, 인성, 발전 가능성 등 서류 평가 과정에서 궁금한 사항들을 질문합니다.
음, 서류 평가를 하면서 궁금했던 내용들을 물어보는 거군요. 그럼 면접은 주로 어떤 방식으로 실시되나요?
음, 면접 방식은 보시는 표와 같이 면접 구분 방식에 따라 다양합니다. 서류 기반 면접에서 면접 자료는 제출한 서류를 활용하고 면접 요소로는 인성과 학업 역량 등을 봅니다. 면접 및 대면 방식은 다대 일의 형식으로 개별적으로 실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 질문 형식이 비구조화라는 것은 무엇인가요?
면접 질문은 학생이 제출한 서류를 기반해서 역량을 확인하기 때문에 지원자마다 다 다르다라는 의미입니다.
아, 대학마다 그 면접 방식이 조금씩 다르겠군요.
예.
우리 학생들이 그러면 지원한 대학의 면접 방식에 대해서 미리 많이 알아보는 것이 도움이 되겠네요.
예, 그렇습니다. 모집 요강 또는 학생부 종합전형 안내 가이드북을 통해 미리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선생님, 서류 기반 면접이 학교생활기록부와 자기소개서를 활용한 것이라서 이 면접 문항이 학생들마다 각각 다르다고 하셨잖아요. 그럼 우리 학생들은 어떻게 준비를 해야 하나요?
질문은 학생마다 다 다릅니다. 그러나 일반적인 질문의 형태는 존재합니다. 면접 방식 중에 스타 기법 방식이 있는데요. 상황, 임무, 행동, 결과의 형식으로 질문하는 방식입니다. 그러므로 이 방법에 따라 준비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아, 스타 기법이요? 우리 학생들과 학부모님들이 이해하기 쉽도록 예를 하나 들어주시죠.
다문화 가정 교육봉사 활동으로 예를 들어보죠. 상황에 해당하는 질문으로는 다문화 가정 교육봉사 활동을 하게 된 계기는 무엇이었나요? 라는 질문과 임무에 해당하는 예는 봉사활동 중 가장 기억에 남는 일화는 무엇인가요? 라는 질문이 있습니다.
음, 그렇다면 행동에 대한 질문으로는 봉사활동에서 어떤 일을 주도적으로 하였나요? 이런 질문이 나올 수 있을까요?
아, 예, 맞습니다. 대입뻥뻥에 진행을 하시더니 입시 전문가가 다 되셨는데요.
아, 전문가 선생님들의 말씀을 계속 듣다 보니까 저도 모르게 이 보는 눈이 생기는 것 같네요.
음,
우리 학생들과 학부모님들도 대입뻥뻥 꾸준히 시청하셨다면 아마 저처럼 <laughs> 이런 보는 눈이 트이시지 않았을까 싶네요.
물론입니다. 그럼 결과에 대한 질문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음, 봉사활동을 마친 후의 질문이니까 가장 힘들었던 점이나 아쉬웠던 점을 묻는 질문이 나오지 않을까요?
맞습니다. 결국 면접은 과거의 행동과 활동을 통해 미래의 잠재력을 확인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학교 생활 중에 있었던 행동과 활동에서의 변화와 의미를 찾아야 면접에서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습니다.
행동과 활동에서의 변화와 의미를 찾아보는 것이 면접 준비의 첫 번째 걸음이겠네요.
예, 그렇습니다. 활동은 많은데 그 활동의 의미를 찾지 못해 면접에서 충분한 답변을 못하는 학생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음, 면접에서 좋은 평가를 받기 위해서는 어, 본인이 한 활동이 갖는 의미에 대해서 반드시 생각을 해봐야겠네요.
예.
이 밖에도 좋은 평가를 받기 위한 방법이 더 있다면 알려주실 사항이 더 있을까요?
면접에 직접 참여하시는 사정관분들의 이야기 중 공통적인 것을 말씀드릴게요. 첫째로 당당한 답변을 하라입니다. 자신이 한 활동의 의미를 찾은 학생들은 질문을 받으면 당당하게 답변하겠죠. 두 번째로는 질문에 대한 답을 먼저 하라입니다. 즉, 면접관이 궁금해하는 것에 대해 먼저 답을 하고 그 이유에 대해 부연 설명을 하면 됩니다.
면접도 두괄식으로 답변하는 것이 좋습니다.
음, 그렇군요. 우리 학생들이 면접을 참여할 때 유의해야 할 사항이 있을까요?
서류 기반 면접은 일반적으로 블라인드 면접으로 진행됩니다. 그러므로 학교 정보를 알 수 있는 교복은 입을 수가 없습니다. 이러한 면접의 유의사항은 대학에서 면접 대상 학생들에게 공지하니 면접을 가기 전에 꼭 확인해야 불이익을 받지 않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런데 어, 꼭 이런 이야기를 잘 지키지 않는 친구들이 간혹가다 있어서 혹시라도 교복을 입고 면접장에 갔다면 이 학생은 어떻게 될까요?
<laughs> 그런 경우에는 대학에서 교복 위에 입을 수 있는 덧옷을 입게 해서 학교 정보를 가립니다.
아, 그렇군요. 이런 경우에는 조금 불편할 수 있겠어요.
예, 그렇겠죠.
선생님, 복장 이외에 또 다른 유의사항이 있을까요?
답변할 때 목소리를 너무 작게 하면 자신감이 없어 보이니 주의해야 합니다. 정확한 의미를 전달하려면 말끝을 흐리지 않아야 하고 평소에 쓰는 은어나 속어를 사용하지 말아야 합니다. 긴장된 상황에서 학생들이 당황해서 평소에 사용하는 말투로 답변하는 경우가 의외로 많습니다. 그러므로 평소에 바르게 말하는 연습을 해두는 것이 좋겠죠. 또한 허리를 곧게 펴고 바른 자세로 답변해야겠습니다.
아, 예전에 선생님 강의를 들었었는데요. 면접은 습관이다 라고 하셨던 말씀이 전 인상 깊었어요.
음.
평소에 바른 습관을 가진 학생들은 긴장된 상황에서도 바르게 답변한다, 이런 내용이었던 것 같아요.
와, 제가 했던 강의 내용도 기억해 주시고 정말 감사합니다.
아유, 우리 학생들과 학부모님들께서 좀 더 구체적인 면접 사례가 궁금하실 텐데요. 선생님, 구체적인 면접 사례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죠.
구체적인 면접 사례를 학업 역량, 전공적합성, 인성 이렇게 세 분야로 나눠 살펴보겠습니다.
아, 좋은 생각이네요. 앞서 우리 대입뻥뻥 자기소개서 편에서 살펴보았던 내용이니까 우리 학생들과 학부모님들께서 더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네요.
예, 혹시 전편을 못 보신 분들은 대입뻥뻥 삼 편부터 구 편까지를 먼저 본 후 이번 편을 보시는 것이 더 도움이 될 것입니다. 보시고 꼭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laughs> 깨알 같은 홍보도 하시네요. 빨리 학업 역량 사례 들려주세요.
예, 제가 학업 역량에 관한 질문 사례를 찾아보았습니다. 보시는 질문들은 학생의 교과 성적, 학년별 성적 변화, 학업 관련 탐구 활동, 독서 활동 등 학업과 관련된 전반적인 활동에 대한 내용을 묻는 질문이죠. 면접에서는 지원자가 어느 정도 학업 성취를 이루었는지, 그 과정에서 어떤 노력을 했는지, 어떤 어려움이 있었고 이를 어떻게 극복했는지 등을 묻습니다.
아, 그렇군요. 학업 역량에 대한 질문 예를 보니 학생이 한 활동에 대해 구체적으로 질문을 하네요.
어, 이런 질문에 대해 좋은 답변을 하기 위해서는 어떤 노력이 필요할까요?
일단 본인의 학교생활기록부를 꼼꼼히 읽고 활동에 대해 의미를 부여해야 합니다. 특히 지원한 전공과 관련된 활동의 경우에는 동기, 과정, 결과, 배우고 느낀 점의 순서대로 의미를 부여한다면 좋은 답변이 될 것입니다.
아, 네. 단순히 활동만을 한 것보다는 그 활동을 통해 얼마만큼 학업 역량이 커졌는지가 더 중요하다는 말씀이시군요.
예, 정확하게 보셨습니다.
다음은 전공 적합성에 대한 사례를 들려주시지요. 아무래도 면접에서는 전공 적합성에 대한 질문이 많이 나올 것 같은데요.
전공 적합성 평가는 지원 전공과 관련이 있는 과목의 성취 수준은 어느 정도였는지, 지원 전공에 대한 관심과 흥미, 이해는 어느 정도인지, 자신의 전공이나 진로를 정하고 어떤 노력과 준비를 해왔는지를 확인합니다.
아, 그러면 전공 적합성 질문은 주로 지원 학과나 계열에 관련된 내용이겠군요.
예, 그렇습니다. 평가자들은 지원자가 입학해서 전공 공부를 잘할 수 있는지에 중점을 두어 질문합니다.
선생님, 그럼 이 전공 적합성에 관한 질문도 예시를 들어서 말씀해 주세요.
다음은 전공 적합성에 대한 면접 질문 사례입니다. 전공 적합성 관련 질문들은 학생의 동아리 활동, 진로 활동과 교과 활동 중에서 지원한 학과 또는 계열과 관련된 내용을 중심으로 묻습니다. 그래서 좋은 평가를 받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지원한 학과 또는 학부에 대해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합니다. 학과 홈페이지를 통해 얻은 학과의 소개 내용을 단순하게 나열하기보다는 소개된 내용과 고등학교에서 본인이 배우고 활동했던 내용을 서로 연결지어서 자신의 이야기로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학과 소개 내용과 배우고 활동했던 내용을 서로 연결 지어라. 어떤 말씀이시죠?
음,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영어 영문학과의 교육 목표 중에 하나는 영어권 국제사회의 언어와 문화, 그리고 문화 전반에 걸친 연구가 있습니다. 즉, 영어 영문학과에서도 영어를 과학적으로 탐구하기 위한 꼼꼼한 성격과 분석력이 필요하답니다.
아, 맞아요. 지난 육 회였던가요? 과학 동아리 활동을 했던 학생이 영어 영문학과에 진학했던 그 사례가 기억이 나네요.
예, 많은 경우 영어 영문학과는 문학의 이해력과 문화적 소양만 전공 적합성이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꼼꼼한 성격과 분석력도 영어 영문학과의 전공 적합 역량이랍니다. 그래서 수학 교과 또는 일반 사회 교과에서 분석적 능력, 꼼꼼함 이런 것들을 보였다면 전공 적합성에서 긍정적 평가를 받을 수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학과에 대해 폭넓게 이해하고 있으면 보다 나은 평가를 받을 수 있겠네요.
예, 그렇습니다.
선생님, 인성은 사람의 됨됨이라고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요. 면접을 통해서 인성을 평가할 수가 있나요?
사실 면접을 통해서 인성을 평가하는 것이 가장 어렵다고 합니다. 그래서 위에 두 가지 요소보다는 다소 변별력이 떨어지는데요. 최근에는 학생 중심 수업을 하면서 친구들과 어떻게 활동했는지에 대해 묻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 맞아요. 요즘 고등학교 수업도 보면 여러 명이 함께 토론, 토의하고 팀 과제를 공동으로 수행하는 경우가 많이 있더라고요.
예, 이 밖에도 체육대회, 합창대회와 같은 학교 활동, 지속적인 봉사활동, 학급 또는 동아리 안에서 학생의 역할과 관련된 질문이 많습니다. 특히 학교 생활을 하다 보면 친구들과 갈등이 발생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를 어떻게 극복했고 이후 어떤 배움과 성찰이 있었는지에 대해 질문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므로 친구들과 갈등이 있는 경우에는 한 단계 성장의 계기가 되도록 반드시 성찰의 시간을 갖기 바랍니다.
아, 그렇군요. 인성에 관련된 질문에서 좋은 답변을 얻으려면 어, 앞에서와 같이 본인이 한 역할과 과정에서 어떤 의미가 있었는지 이것을 꼭 생각해 봐야겠네요.
예, 그렇습니다.
오늘은 이승복 선생님과 함께 서류 기반 면접에 대해 이야기 나누어 보았습니다. 선생님, 우리 학생들과 학부모님들께 마지막으로 조언 한 말씀 해주신다면 어떨까요?
저는 면접은 습관이라고 생각합니다. 면접을 말만 잘하면 되는 것으로 알고 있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앉아있는 태도, 말의 크기, 말의 속도, 몸동작 등 비언어적인 요소도 면접에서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므로 평소 좋은 습관을 갖도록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많은 활동보다는 활동에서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찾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네, 말씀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제시문 기반 면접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방송을 시청하신 후에는 꼭 구독 신청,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